자, 이제 에스겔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에스겔서는요, 에스겔서를 쓴 목적은요, 이스라엘 및 주변 나라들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을 선포하고 하나님의 백성의 궁극적인 구원을 예언하기 위해서입니다. 저자는요, 사독 계열의 제사장이자 부시의 아들 에스겔입니다. 원독자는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간 남왕국 유다의 백성입니다. 저자 연대는 주전 571년경이고요. 배경은 예레미야와 동시대 예언자이며 예레미야보다는 젊습니다. 예레미야는 유다에 남아있는 백성을 위해 사역했고, 에스겔은 요야긴이 패한 뒤 이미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간 백성에게 예언했습니다. 주전 597년에 바벨론으로 끌려갔습니다. 주요 인물은 에스겔이고요. 이스라엘의 지도자들, 바벨론에서 포로 생활하는 백성, 에스겔의 아내 느부갓네살, 주변국 왕들입니다. 주요 장소는 예루살렘, 바벨론, 애굽입니다. 핵심 구절을 보시면 36장 24절부터 26절까지 좀 깁니다. 내가 너희를 여러 나라 가운데서 인도하여 내고 여러 민족 가운데서 모아 데리고 고국 땅으로 들어가서 맑은 물을 너희에게 뿌려서 너희로 정결하게 하되 곧 너희 모든 더러운 것에서와 모든 우상 숭배에서 너희를 정결하게 할 것이며 또 새 영을 너희 속에 두고 새 마음을 너희에게 주되 너희 육신에서 굳은 마음을 제거하고 부드러운 마음을 줄 것이며가 핵심 구절입니다. 개요입니다. 에스겔의 개요입니다. 3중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로 파멸의 메시지입니다. 1장부터 24장까지인데요. 에스겔의 소명, 그 다음에 죄와 심판에 대한 환상, 처벌이 확실하다. 이것이 파멸의 메시지에 들어가는 내용이고요. 그 다음에 이방 나라들에 대한 메시지가 25장부터 32장까지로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요, 소망의 메시지가 33장부터 48장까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이 회복되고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가 회복되는 그러한 내용이 소망의 메시지에 들어갑니다. 주요 주제는요, 하나님의 거룩하심입니다. 에스겔은 하나님의 절대적인 도덕적 완전함이 드러난 환상을 보았습니다. 하나님은 타락하고 타협적인 이스라엘 사회의 구성원들보다 영적으로나 도덕적으로 우월하셨습니다. 에스겔은 백성에게 거룩하신 하나님이 예루살렘만이 아니라 바벨론에도 계심을 알리기 위해 이 책을 기록한 것입니다.
그 다음에 죄입니다. 이스라엘이 죄를 지었기 때문에 하나님은 벌하셨습니다. 하나님은 반역한 백성을 바로잡고 그들의 죄악된 삶의 방식을 고치시려고 예루살렘을 멸망시키고 그들을 바벨론 포로로 잡혀가게 하셨습니다. 에스겔은 죄에 대한 책임이 나라에도 있지만 각 개인도 하나님께 책임을 져야 한다고 경고했습니다. 세 번째로 회복입니다. 에스겔은 하나님이 죄에서 돌이킨 이들을 회복시킬 날이 오고 있다고 말하면서 이렇게 백성을 위로했습니다. 하나님은 그들의 왕과 목자가 되실 것입니다. 하나님은 백성에게 그분을 예배할 새로운 마음을 주시고 새 정부와 새 성전을 세우실 것입니다. 네 번째로 하나님의 주권입니다. 하나님은 자기 백성의 과거, 현재, 미래를 지켜보고 살피십니다. 하나님이 사람을 대하시는 방법은 늘 정의롭죠. 하나님은 만물을 주관하심으로 작정하시면 누구든 구원하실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로 예배입니다. 천사는 에스겔에게 성전 환상을 자세히 보여주었습니다. 죄 때문에 하나님의 거룩한 임재가 이스라엘과 성전에서 떠났습니다. 미래의 성전 건축은 하나님의 영광과 임재가 회복됨을 나타냅니다. 하나님은 자기 백성을 깨끗하게 하시고 참 예배를 회복하실 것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에스겔을 여러분들이 쭉 읽어 나가실 텐데요. 에스겔이 포로 생활하는 유대인들에게 바벨론 거리에서 얼마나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했는지 여러분들 쭉 관찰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과 능력에 관한 영원한 진리를 여러분들은 들으시길 바랍니다. 각 사람은 하나님의 신뢰해야 할 책임이 있다는 것을 알고 우상숭배와 반역과 무관심에 대해서는 하나님의 심판이 불가피함을 기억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